Gear Up Garage 더 라이드 레볼루션. 군사공학의 세계는 언제나 혁신, 힘, 그리고 정밀함의 전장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창조물 중 하나는 바로 전차입니다. 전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전략과 생존, 그리고 기술적 우월성을 상징하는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 시절의 탄생부터 현대의 첨단 모델에 이르기까지 전차는 단순한 철제 상자에서 고도로 진화한 전투 병기로 발전해왔습니다. 초기의 전차는 느리고 자주 고장이 났지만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무거운 화력을 기동력과 결합시켜 새로운 전투 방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엔지니어들은 설계, 속도, 내구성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현대 전차는 첨단 소재, AI 지원 조준 시스템, 미사일을 막아내는 고급 장갑 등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전투 기계로 진화했습니다. 미국의 M1A2 에이브람스, 러시아의 T-14 아르마타, 독일의 레오파르트 2는 각각 세계 방위 기술의 정점을 대표합니다. 전차의 본질은 바로 힘입니다. 두꺼운 장갑 속에는 수천 마력의 엔진이 숨쉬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사막, 눈, 거친 지형을 가리지 않고 전차를 전진시킵니다. 디젤 또는 터빈 엔진의 강력한 추진력으로 전차는 최대 시속 70km 이상을 달릴 수 있습니다. 무게와 속도, 그리고 화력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전투용 머신입니다. 하지만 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현대 전장은 정확성을 요구합니다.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 열감지 기술, 레이저 유도 조준 장치 덕분에 전차는 밤낮 없이 치명적인 정확도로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전차는 수킬로미터 떨어진 이동 표적을 자동으로 추적하고 즉시 파괴할 수 있습니다. 방어 기술 또한 놀랍도록 발전했습니다. 반응 장갑과 복합 장갑은 강력한 폭발을 흡수하거나 튕겨내며 능동 방어 시스템은 접근하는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합니다. 공격과 방어의 완벽한 균형, 그것이 현대 전차의 진정한 위엄입니다. 전차는 단순히 전장에서만 활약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국은 전차를 국가의 자존심이자 힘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최신 전차들은 군사 퍼레이드에 등장하며 기술력과 국방력을 과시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차의 진화는 인간의 야망의 역사입니다. 1916년 진흙 속 참호에서 시작해 오늘날 디지털 전장에 이르기까지 혁신의 여정은 멈춘 적이 없습니다. AI, 신소재, 자율주행 기술이 결합되는 미래의 전차는 더 강력하고 더 똑똑하며 더 막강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곳은 Gear Up Garage 더 라이드 레볼루션. 기계가 힘을 만나고 기술이 전장을 지배하는 곳입니다.